경구피임약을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사후 피임약 효과가 있다고.
음. 뭐 피임약이 불임이 된다, 어, 나중에 난소 기능이 회복이 안 된다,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트병원 부인과센터 김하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피임약에 관한 질문들이 많으셔서요. 그 질문들을 모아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경구 피임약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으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으로 되어 있는 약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난자의 성숙과 배란을 억제시켜서 피임 효과를 나타내는 약이고요. 더불어서 또 생리 관련 증상들, 월경과다나 생리통에도 치료 목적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통의 피임약의 복용법은 생리가 시작되고 첫날이나 둘째 날부터 복용을 시작합니다. 그래야 피임 효과가 확실하고 생리와 관련된 증상들도 좋아지는데요. 생리가 불규칙하신 분들은 최근 생리 끝난 그 시점이라도 드시는 게 좋고요. 근데 뭐 생리를 안 한 지 몇 달이 지났다 하시면 산부인과 내원해서 초음파 검사를 하고 생리 유도 주사를 맞아서 생리를 하게끔 한 다음에 더 바로 복용하시면 되니까, 만약에 생리가 한참 전에 있었다면 산부인과에서 확인 후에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우선 복용하는 중에는 계속 미뤄진다 보시면 돼요. 최대 몇 달까지 생리를 미루고 싶다 하시면 휴약기 없이 계속 피임약을 복용하시면 복용 중에는 생리가 없으시고요. 약을 끊으면 생리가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생리 주기를 미루기 위해서 피임약 드시면 때가 돼서 생리를 하겠다 하시면 약을 중단하게 되고요. 중단하시면 한 삼 일에서 오 일 내에 생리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 그거를 다시 생리 시작일로 보시고 그날을 기준으로 다음 예정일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만약에 본인이 규칙적으로 잘 복용하셨다면 피임 효과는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보는데, 일반적으로는 피임약을 잘 드셨다면 굳이 콘돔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완전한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불안하시다면 배란기쯤에는 뭐 콘돔을 같이 쓴다거나 하셔도 되고요. 네, 호르몬이라 보니까 모든 호르몬제가 갑자기 이제 자기 몸에 들어가면 본인이 나오는 호르몬과 이제 상충하면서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부정출혈도 마찬가지로 그 호르몬제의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들이 볼 때는 최대 육 개월, 짧게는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부작용이 있다고 설명드리고요. 꾸준히 드시다 보면 이제 줄어들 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우선 그 기간까지는 참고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피임약이 여성 호르몬을 조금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 드시면 평소에 본인 생리양보다는 많이 줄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생리양이 주는 것은 정상적으로 보셔도 됩니다. 네.
그 사후 피임약을 저희가 처방해서 드릴 때 이게 고용량의 호르몬이다, 그래서 뭐 부작용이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그 호르몬이란 말에 이제 아, 피임약이 열알 한꺼번에 많이 먹어서 용량을 높이면 피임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성분 자체가 다른 게, 피임약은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 섞어 놓은 약이고요. 사후 피임약은 프로게스테론 제제를 고용량으로 만들어 놓은 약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구성 자체 약이 다르기 때문에 피임약을 몇 알 한꺼번에 먹는다고 해서 그게 사후 피임약 같은 효과를 낼 수는 없으시거든요. 그리고 열 알 한꺼번에 먹었을 때 부작용도 있을 수 있으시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사후 피임약을 따로 꼭 복용하셔야 됩니다. 절대 그게 같은 게 아니니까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사후 피임약을 일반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는 없고요. 의사의 설명, 주의사항이나 부작용에 대한 설명을 듣고 병원에서 직접 처방받으셔야 됩니다. 네, 많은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건데, 난소암 같은 경우에는 난소가 많은 일을 해서 그런 과정이 너무 반복되면 속에서 이제 난소에 이상이 생기면서 암이 되는 건데, 피임약은 그런 난소의 일을 일시적으로 쉬게 해주기 때문에 배란을 억제하다 보면 이제 난소암 발생을 좀 낮출 수도 있고 예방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난소암 가족력이 있거나 이제 위험성이 있으신 분들은 피임약을 복용해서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있습니다. 생리통 월경 과다에 효과적이면서 피임 효과가 있는 것이 이제 자궁 내에 삽입하는 피임기구, 루프라는 게 있습니다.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시고, 미레나나 다른 루프 같은 경우에는 한번 자궁에 삽입을 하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그 치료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본인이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아도 뭐 피임도 되고 생리통도 없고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임약을 매일 챙겨 드시기 힘드시다면 자궁 내에 삽입하는 루프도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개인적으로는 되게 놀랐어요. 이전보다는 피임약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고 많이 고민하고 계시는구나. 어, 그런데 아직도 피임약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오해나 편견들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피임약이 불임이 된다, 뭐 장기간 복용하면 뭐 나중에 난소 기능이 회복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 조금만 전문가들하고 상의하시면 그런 편견, 오해들은 다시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피임약은 생리 주기도 조절해주고, 우리 생리할 때 많이 힘들잖아요. 그런 증상들도 많이 완화시켜주고 당연히 피임 효과도 확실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내 몸을 지키는 데는 유용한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고요. 또 개인마다 달라요. 갖고 있는 질환이라던가 건강 상태, 체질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피임약 복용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신다면 한 번쯤은 전문가와 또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